안녕하십니까, 뜬뜬구름입니다. 자, 오늘은 개미 채집을 하고 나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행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개미가 살고 있는 나무를 통째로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나무를 갈라주면은 안에 살고 있는 제주왕개미가 보이시죠? 이 제주왕개미 위성군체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준비물, 바로 피에이치 시험지입니다. 이제 이 피에이치 시험지는 산성용액을 만나면 이렇게 빨갛게 변하고, 염기성 용액을 만나면 이렇게 진한 초록색을 띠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피에이치 시험지를 채집할 때 자주 쓰이는 통과 지퍼백에 부착을 해서 개미를 담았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관찰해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감이 오시나요? 이번 실험은 산중독과 환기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. 이제 피에이치 시험지를 장착한 통을 흡충관에 연결했습니다. 이제 이 흡충관을 이용해서 제주왕개미를 채집해 보겠습니다. 실제로 채집하듯이 탈탈 털어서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잡아줍니다. 자, 잡고 난 직후에는 별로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. 애초에 이 피에이치 시험지가 액체 형태에만 반응을 하기 때문에 개미산에는 크게 반응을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묘한 색상 차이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안쪽 면은 이제 개미들과 좀 더 잘 닿는 곳이다 보니까 색깔 차이가 좀 확연하게 드러나는데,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바깥면도 똑같이 붉은 띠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채집을 하고 한 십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. 이 결과가 굉장히 놀라운데요. 종이 전체가 굉장히 빨간색을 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반응할 정도면은 지금 개미산 증기가 거의 안에 꽉 찼다는 뜻이죠. 미성군체라서 일개미도 별로 많지가 않은데 이런 결과가 나와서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. 자, 이제는 이 개미들을 지퍼백으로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지퍼백에 옮겨 담고 한번 가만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십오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. 지금 벌써 봐도 선명하게 보이죠? 붉은 띠가 생겼습니다. 이게 이제 한번 산을 뿜고 용기를 옮겨준 건데도 이 정도면은 이게 만약에 안 옮기고 그대로 있는다면 개미들한테 정말 심각한 피해를 주겠죠. 이래서 채집하고 나서는 주기적으로 환기를 꼭 해줘야 됩니다. 여기서는 개미를 담고 가만히 뒀지만 이제 채집을 하면서 다니면은 주기적으로 진동 또한 가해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개미들이 개미산을 조금 더 많이 방출하게 되겠죠. 이제 이런 산중독을 막으려면 주기적으로 환기를 꼭 해주시고 통 속에 낙엽이나 나뭇가지 등 개미들이 붙잡고 뭉칠 수 있는 것을 넣어주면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개미 채집 후에는 꼭 환기를 해주셔서 애써 잡은 개미가 죽지 않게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